안녕하세요.
잡기 위해서 대전광역시 하나금융축구단, 대전상공회의소, 대전광역시 체육회, 하나은행 대전하나시티즌, 서포터즈 총 6개 기관의 협력체계를 구축하여 대전시의 유소년 축구와 대전 하나시티즌의 발전을 위해서 상호 협력함을 내용으로 하는 협약입니다.
한때는 축구특별시 대전이라는 그런 명성을 얻기도 했었습니다. 우리 대전 시민들이 함께 응원하고 모두와 서포터즈가 되어주고 또 대전시가 할 수 있는 모든 행재정적 지원들도 함께 이루어져야만이 대전 하나시티즌이 좋은 성적을 낼 뿐만 아니라 대전을 대표하는 그리고 대전을 전 세계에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역할도 가능하리라 생각이 되고요. 이걸 통해서 우리 시민들에게 기쁨과 또 행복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대전 하나시티즌이 될 수 있도록 저희 대전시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다음은
저희는 이제 새로운 팬 모임을 만들고 있습니다. 거기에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이 많이 도움을 주시기로 했고, 저희 서포터즈뿐만 아니라 일반 팬들도 많이 참여해서 저희 축구특별시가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할 것이고요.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.
좋습니다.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협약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